안녕하세요, 동티모르 친구들. 그레이스 선생님과 함께 한국어 공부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훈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크 스미스예요.
마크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저는 미국 사람이에요.
마크 씨는 회사원이에요?
아니요. 저는 변호사예요. 지훈 씨는 무슨 일 하세요?
저는 대학생이에요. 마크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훈 씨. 오랜만이에요.
지금 어디에 가요?
회사에 가요. 지훈 씨는요?
저는 지금 서울 호텔에 가요. 오늘 친구가 결혼해요.
세종학당 친구예요?
아니요, 고등학교 친구예요.
그래요. 그럼 잘 다녀와요.
만나서 반가워요. 저 다니엘 친구 메이예요.
아, 메이 씨. 안녕하세요. 저는 수완이에요. 반가워요.
수환 씨, 전화번호가 뭐예요?
010-1234-3389예요. 메이 씨 번호는요?
제 번호는 010-1306-7852예요.
010-1306-7851. 맞아요?
7851이 아니에요. 7852예요.
네, 고마워요.
여보세요?
네, 안나 씨.
지훈 씨 지금 집에 있어요?
네, 집에 있어요.
혹시 제 방 책상 위에 지갑이 있어요? 가방에 지갑이 없어요.
잠깐만요. 책상 위에는 지갑이 없어요. 아, 여기 있어요. 침대 위에 지갑이 있어요.
휴, 정말 다행이에요. 고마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엔 뭐가 맛있어요?
요즘은 사과하고 오렌지가 맛있어요.
사과는 얼마예요?
두 개에 3,000원이에요.
오렌지는요?
한 개에 1,000원이에요.
그럼 사과 2개하고 오렌지 3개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이 식당은 무슨 음식이 맛있어요?
다 맛있어요. 그런데 저는 여기 냉면을 좋아해요. 지훈 씨도 냉면 좋아해요?
네, 저는 비빔냉면을 좋아해요.
그래요? 비빔냉면은 너무 맵지 않아요?
아니요, 안 매워요. 정말 맛있어요.
저는 물냉면을 좋아해요. <laughs> 그럼 비빔냉면 하나, 물냉면 하나 시킬까요?
좋아요. 그런데 저는 고기를 안 먹어요.
여기요. 비빔냉면 하나, 물냉면 하나 주세요. 그리고 비빔냉면에는 고기를 빼주세요.
안나 씨, 토요일 뭐예요?
친구들하고 같이 영화관에 가요.
그래요? 무슨 영화를 봐요?
아직 잘 몰라요. 수원 씨, 요즘은 무슨 영화가 재밌어요?
안나 씨, 서울행을 봤어요? 정말 재미있어요.
아니요, 안 봤어요.
그러면 서울행을 꼭 보세요. 이번 주 토요일 11시에 배우들이 영화관에 와요.
정말요? 어느 영화관이에요?
시청 앞 미래극장이에요.
네, 고마워요.
마크 씨, 주말에 뭐 했어요?
공원에서 자전거를 탔어요.
자전거를 자주 타요?
네, 매일 자전거를 타요. 메이 씨도 운동 좋아해요?
아니요. 전 운동 안 좋아해요. 저는 주말에 도서관에 갔어요.
그래요? 도서관에서 뭐 했어요?
한국 소설을 읽었어요. 그리고 한국 영화도 봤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Nivel up ita-nia lian Korea iha klase Zoom. 우리 수업에서 만나요.